그냥 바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거 빼고 해야 돼. 저희가 사전에 리허설을 했었는데 이제 들리나요?
나온대. 네, 나와요.
리허설을 했었는데 그때는 잘 들렸었는데 네네, 들리시나요? 지금 어떠나요? 네. 네, 여러분 <laughs> 미숙해서 죄송합니다. 저희 길위의 청년학교는 자기 고민과 가치관을 가진 7명의 청년들이 여기 길위의 청년학교 군산 이 공간에 모여가지고 자기나 가치관, 자기 고민들을 구체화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자신이 꿈꾸는 이런 가치관이나 자기 고민을 투영하고 실천해보고자 여기 모였고, 그 청년들을 서포트해주고자 하는 공간, 청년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시작될 누구나 배움터, 5번째 누구나 배움터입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나와 마주하는 시간, 나를 사랑하지 않는 나에게 라는 제목으로 시작이 될 것 같아요. 빨리 시간이 delay 돼서 얼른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포스터 다들 한번 보셨었나요? 포스터에 제가 이렇게 글을 적어놨었는데 저의 이번 강의를 한마디로 요약하는 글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 요약하는 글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가지고 온 글이에요. 보시면은 변화는 시간에 따라서 직선으로 따박따박 변화가 되면 정말 좋겠지만 그러지 않는다. 나선형으로 똑같이 그 고통과 그런 힘듦이 다가오지만 결국에는 더디게라도 성장해 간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내용은 제가 삶을 살아가면서 제가 사랑하지 않았던 순간, 제 스스로를, 그 순간들을 어떻게 극복해 갔고, 그리고 그 순간들에 함께 힘듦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겨내셨던 분들을 함께 나눠보고 이야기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온 주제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과 여러분 스스로와 마주하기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는 말을 일상생활에서 되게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이라는 이 단어가 아시죠? 아무 탈 없이 편안한 상태다. 저희 일상생활에서 안녕하세요 라는 말을 되게 많이 사용하고 서로 주고받지만 진짜 각자 제 자신 그리고 서로의 안녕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실까? 그렇게 약간 들어가는 저희 강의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한번 드리고 싶은 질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저의 이번 누구나배움터 제목에 적혀져 있듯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나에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시는지, 사랑해 보신 적 있는지, yes or no. 혹시 사랑하신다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오, 과반수가 알겠습니다. 약간 살짝 고민을 하셔서 드신 건가요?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 드신 분은 no이신 거죠? 네. 일단 제가 강의를 진행할 때 약간 소통을 하면서 진행을 하면 좋겠지만 개인적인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야 될 부분이 많아서 그 강의가 이 촬영이 끝난 다음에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송을 보신 여러분들도 한번 이 질문에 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나를 사랑한다면 그 기준이 뭘까요? 그렇지 않다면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저의 이야기를 시작하자면 저는 일단 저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 그럼 no죠. 그럼 no라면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 나를 사랑하지 않게 된 원인? 저는 인간관계, 관계에서 왔거든요. 사람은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사람과 관계하고 사람이 아니더라도 동물, 반려동물이라고 하죠. 동물, 그리고 가족, 친구, 이성관계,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하면서 살아가는데 그 속에서 관계하면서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그 때문에 그리고 그 속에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성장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그 관계 속에서 좀 힘듦을 많이 겪었던 사람이었어요. 이 관계 그리고 그 속에서 제가 힘듦을 겪었던 순간순간을 나 그리고 너 그리고 우리 이렇게 세 가지의 키워드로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해요.
먼저 나입니다. 첫 번째, 관계의 역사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맨 처음에 우리들이 태어나서 맞이하는 첫 번째 사람이 가족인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저도 가족과 처음으로 인간관계를 맺었죠. 그 관계의 첫 번째 사람이 살아가면서 맺는 관계에 있어서는 그 사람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그 관계를 맺어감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특히 그랬고, 그래서 제가 가족과의 관계에 있어서 조금 부정적인 측면이 컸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 이후로는 약간 조금 가부장적인 측면도 많이 작용했고, 그리고 많이 바쁘시기도 하셨고, 그런 과정에 있어서 저는 완벽해야 하고 실수가 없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 계획적이어야 하고 항상 명확한 근거를 뒷받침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 설득해야만 한다. 그리고 세 번째, 논리 정연해야 하고 항상 빠릿빠릿해야 한다. 난 이 세 가지를 정말 많이 듣고 많이 혼돈하고 그렇게 청소년기를 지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세 가지의 질문이, 그 말씀이 저에게는 되게 큰 기준이 되었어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래서 저는 그런 세 가지 기준을 잣대로 저를 제 스스로 판단하고, 그리고 그 기준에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되게 불안했었어요. 무조건 완벽해야 해. 빠릿빠릿해야 해. 계획적이게 해야지. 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저 자신을 꾸짖고 그렇게 힘든 시기를 보냈었어요. 여러분도 인생에 있어서 처음으로 인간관계를 맺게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 순간들 보통 가족들이나 친구가 될 수 있겠고, 그때 느꼈던 감정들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실 수 있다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 앞에 이면지랑 색연필을 놓아놨는데 한번 한 장씩 가져가 주시겠어요? 쌤들 한번 도와주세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이면지랑 주변에 있는 간단한 필기도구를 챙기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 중간에 제가 주된 감정이라고 적어놓은 부분이 있는데 한번 동그라미를 크게 치셔서 굳이 첫 번째 관계 맺었던 사람을 기억할 수는 없죠. 그래서 어떤 인간 관계에 있어서 내가 크게 느꼈던 감정 하나를 떠올리시는 대로 하나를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중간에 떠오르는 감정을 하나 적어주세요. 지금 16분이죠. 이렇게 중간중간에 함께하는 시간들을 가질 것인데 추후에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은 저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진행을 하는 것으로 하고 여러분들도 한번 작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생각이 안 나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강의 진행하는 동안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생각이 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때 적어주셔도 좋겠습니다. 한번 기억을 하시고 바로 진행할게요. 저의 주된 감정은 앞서 보셨듯이 불안이었어요. 그리고 불안으로 이제 앞으로의 제가 살아가면서 관계를 맺었던 그 순간순간에 제가 느꼈던 상황, 감정들 옆에 이렇게 네 가지로 적어보았는데요. 주된 감정이 불안이었고 그로 인해서 부담감도 많이 됐고 이인감이라고 뭔가 내가 내 스스로 낯선 순간 이게 나인가? 라는 그런 감정을 느끼기도 했고 약간 모순적이게 긍정적인 측면으로 열정적인 사람이 되기도 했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제가 첫 번째로 그 가족과 만나면서 불안감이나 힘든 감정을 느끼면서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이 있었어요. 앞서 보셨듯이 불안이 저를 원동력, 그리고 자극제가 되기로 했고, 그리고 부담감, 그리고 맨날 긴장해 있고 저 스스로를 제가 토집고 아프게 하는 그런 부정적인 측면도 있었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불안감을 맨날 가지고 살아가면서 왜 내가 이런 불안감을 느끼게 될까? 라는 그런 질문을 제 스스로 하게 됐는데, 생각해보니 이런 감정들이나 제가 생각했던 앞에 세 가지 기준으로 제가 제 스스로를 옥죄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들은 제가 생각해서 제 나름의 기준을 정립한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저에게 주입시켰던, 어떤 말씀을 해주셨던 그런 것들을 무비판적으로 제가 수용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고 있었구나. 그러면 이건 나다운 게 아니고, 그래서 내가 불안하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인감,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그런 감정을 느꼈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엔 나다운 것을 찾아야 한다. 어쨌든 그런 인간관계를 맺어감으로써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타협할 건 타협하고 수용할 건 수용하고 변화할 건 변화하고 그런 과정을 거쳐야 한다 라는 생각에 이르게 됐죠. 네. 그래서 저는 혼자 이거를 이겨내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친구와 대화도 많이 해보고 제 스스로 글도 많이 써보고 했는데, 그러던 와중에 제 인생에서 되게 힘든 시기가 더 있었거든요. 저를 떠나는 사람도 많았던 시기였고, 그리고 가족 관계에 있어서 조금 저를 힘들게 하는 시기가 겹쳐가지고 되게 힘든 시기를 보냈었는데, 그때 아, 나 스스로 이겨낼 순 없겠다. 친구도 한계가 있잖아요. 마냥 부정적인 말들을 하면은 전파가 되고 그 사람도 힘들어지니까. 그래서 옆에 보시는 게 제가 상담을 받은 그 마지막 상담에 제가 찍은 사진인데, 상담을 받아보자 라고 결심을 했고, 그래서 운이 좋게 아시는 분을 통해서 상담을 받게 됐어요. 상담을 받아서 그렇게 상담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는 그 순간순간들에서 제가 이겨낼 수 있는 포인트들을 저는 찾게 됐었어요. 그러니까 마냥 상담을 받고 나면은 그래도 되게 괜찮아지고, 마냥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고 그렇게 하면 될 거 아니냐, 힘들지 않을 거다. 그래서 마냥 긍정적으로 저를 보려고 하시는 분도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 세 가지 기준에 있어서 상담 선생님과 대화를 하면서 마냥 직선적으로 그렇게 변화해 가는 과정이 아니라 그 소용돌이처럼 그 순간순간 같은 힘듦을 겪지만 조금씩 나아지는 나의 모습이 있다 라고 그렇게 제 자신도 그렇게 생각했고 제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기준에 대해서 살짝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앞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저에 있어서 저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 어떤 힘듦이 있는지 함께 알아봤고, 이제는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서 더 어떻게 좋은 지점으로 성장해 갈 수 있을지, 관계를 맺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경계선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사람마다 관계를 맺을 때 경계선이 있다고 생각해요. 나름의 그 사람과 사람 간의 공간이 있고 그 공간을 만들어가는 게 저는 나다움 그리고 주체성을 만들어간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와 나 사이의 경계선, 그러니까 나와 내 자신과 저만의 그런 기준이나 그런 걸 확실히 해야 한다라는 내용이고, 그리고 나와 타인의 경계선, 그 나의 그 기준을 가지고 타인과 어떤 공간, 어떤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인간관계를 맺어갈지에 대해서 되게 괜찮나요? 네. 그래서 먼저 나와 나 사이의 경계선을 형성하려면 어떤 것이 중요할까? 첫 번째, 일단 멈추고 헤아리자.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나 사람의 관계를 맺어감에 있어서 순간순간 떠오르는 감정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 감정들을 바로 이야기하거나 표출하기보다는 일단은 멈추고, 떠오르는 감정을 멈추고, 그리고 헤아리는 거죠. 아, 나는 화가 나. 근데 이 분노에는 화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분한데 슬퍼. 그런 다양한 연관되는 감정들이 있단 말이죠. 그것들을 일단 멈추고 헤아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런 감정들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하나 객관화시키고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런 감정들이 어떤 감정들이 있는지 내 스스로 헤아리다 보면은 거기에 기반한 나의 욕구들, 난 어떤 걸 원하는 사람이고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화가 나고 싫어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이 명확해졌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그런 명확하게 제 감정을 헤아리고 집중하기 위해서 저는 상담 기간 동안, 그리고 제가 힘듦을 느꼈던 그 순간 동안 다이어리를 만들어서 맨날 그때 그날의 기분을 기록을 했었어요. 그렇게 이제 나에 대해서 내 감정이 뭔지, 거기에 기반한 욕구가 뭔지에 대해서 파악을 했다면 두 번째로 이제 나와 타인과의 경계선을 위해서 이제 세 번째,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욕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나의 기준이 형성됐겠죠. 그 기준에 따라서 타인과의 경계를 조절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최소한의 그 기준이나 이거는 나는 지켜야 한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렇게 선을 가지고 그런 거리를 유지할 수 있다면 제가 이제 말을 해야겠죠. 소통이 중요하니까요. 관계에 있어서. 그 말을 할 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멈추고 그런 감정들을 헤아린 다음 명료하게 소통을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나와 나 사이의 경계선, 그리고 나와 타인의 경계선, 이것들을 어떻게 만들어 갈 수 있을지 그 기준들에 대해서 총 4가지를 살펴보셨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 과정들을 통해서 제 나름의 기준을 정립하고 지금 현재는 제 나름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유연하게 그런 공간들을 만들고 말을 할 수 있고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 제 가족관계 그리고 그때의 친구 관계나 그런 것들에 있어서 되게 힘든 측면도 많았는데 긍정적인 측면도 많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상담을 받았고 그 상담을 통해서 저런 4가지의 기준들을 제가 생각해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데 그 옛날에 내가 힘들었던 그 감정들도 나고 그때 내가 표출했던 느꼈던 것도 나고 그 상담을 통해서 조금 성장했던 것도 나고 그 모든 것이 어쨌든 저에게 결과론적으로 성장의 지점에 있었다. 그것들 덕에 저는 열정을 가지기도 어떤 때는 열정을 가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람이 됐 것에 있어서 목적하는 것에 있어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고 결과론적으로 저는 길위의 청년학교에 오게 됐어요. 제가 계속 말씀해 드린 걸 조금 간략하게 종합해보면 나 스스로에 대해서 알고 경계선을 만들고 그 경계선은 자기다운 그 주체성을 만드는 과정이고 그리고 그 주체성이나 그 기준을 가지고 타인과 관계하면서 공간을 잘 만들어가는, 유연하게 그런 것들을 잘 하게 되면은 저는 사람들마다 개개인이 어떤 욕구나 그런 감정들을 가지고 있는지 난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폭이 넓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되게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 색채를 가진 사람들이 제가 했던 그 과정과 같은 그런 자신과의 존엄한 싸움을 통해서 그런 선택지를 넓혀가고 그 선택지를 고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저는 그게 자유이고 뭔가 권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길위의 청년학교에서 이런 것을 목적으로 하고 앞으로 다양한 지역사회 당사자분들과 관계하고 그렇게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저의 이야기였고 이제 제가 진행하다가 좀 더 생각을 해봐라고 했던 부분 있잖아요. 그게 마인드맵의 주된 감정이라고 적힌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고 추가적으로 불행공 버리기, 그러니까 행복과 불행의 영역을 찾아서라는 제목의 불행공 버리기, 그리고 오감을 통한 행복 만들기, 이런 순서로 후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 이것을 통해서 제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이런 감정들이나 그리고 배웠던 그 기준들, 그런 것들을 선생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공감을 하셨다면 공감한 그대로 좋고 이미 그렇게 과정을 지내 오셨다면 한 번 더 그 회용돌이에서 더 생각해보는 그런 지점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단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후에 여러분과 활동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